지금 올해 장마가 되게 어, 늦고 길어지고 있죠. 그래서 최근 한 삼 주간 거의 계속 비가 왔는데, 아, 그래서 그런지 아무래도 이 위쪽에 이 나무들이 물을 많이 맞아가지고 이 나뭇가지가 막 엄청 큰 게 부러져가지고 저희 밭 안으로 막 들어와서 되어 있는데, 와, 이거 어떻게 치우지? 고민입니다. 어, 얘기를 들어보니까 지난 이 주간 그 농땅 한 번도 이제 확인을 상태를 못 해가지고 지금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 와, 진입로부터 지금 잡초들이 막 길을 다 막고 있어서 진입로 뚫는 작업부터 먼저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이시는 이 풀이 돼지풀이라는 풀인데 지금 상당히 보시면 크게 자란 걸 보이시죠? 한 일 미터에서 일 점 오 미터 정도로 자라고 있는데, 이 돼지풀 중에서 비슷하지만 더 거대한 친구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얘네들, 이, 이 초종은 단풍잎 돼지풀이라고 하는데 영어로는 Giant Ragweed고요. 이름에 자이언트가 붙어있는 것처럼 지금 키가 제 키보다 지금 더 커요. 거의 이 미터 가까이 자라서 어, 이게 지금 콩밭에서 되게 크게 문제가 되고 있고, 국내에서는 이제 외래 그 잡초 중에 난방지 잡초로 상당히 문제가 되는 녀석들입니다. 낫으로 좀 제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크네. 오랜만에 올라온 농땅의 모습입니다. 지금 보시면 깻잎들이 상당히 많이 자랐죠? 많이 자랐습니다. 지난 이 주 전보다 상당히 많이 자랐고요. 역시나 잡초도 함께 많이 올라왔네요. 좀 자세히 근데 살펴보니까 깻잎도 보니까 엄청 큰데 지금 뭐 벌레 먹은 것도 좀 있고, 벌레 먹은 거야 이제 저희가 아무래도 이 주 동안 비가 계속 와가지고 약을 제대로 처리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약간 전반적으로 이렇게 색깔이 조금 막 다 초록색으로 균일하지 않고 이렇게 노란색이 규-, 중간중간에 섞여 있는 것 같아요. 약간 뭐 반점처럼. 근데 이게 애초에 처음에 정식을 했을 때부터 약간 이런 증상이 있긴 했는데 이게 정확하게 무슨 이유 때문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한번 살펴보고, 깻잎들이 상당히 크게 자랐기 때문에 또 이 다음에 잘 더 자라게 하기 위해서 정상적인 것들은 좀 골라서 따고, 어, 너무 커졌는데 뭐 좀 상태 안 좋은 거는 좀 솎아주는 작업을 먼저 진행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약제 처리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대충 한 그루에 한 두세 장씩 이렇게 훑은 건데도 이만큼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밭이 크니까 진짜 양이 꽤 많네요. 이 케, 이, 아니, 케일이래. 깻잎들을 어떻게 활용할지 한번. 좀 노랗지만 깨끗해요. 케일보다 훨씬 더 벌레도 안 먹고 잘 자란 것 같습니다.
벌레도 안 먹고 향도 좋고.
아, 왜?
그러면 준웅이 약을 치고 저는 글땅에서 케일을, 케일 수확하고 토마토를 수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길가 쪽 케일들이 쌩쌩한 것과 달리 저기 산 쪽에 있는 케일, 케일들이 싹 전멸했는데요. 자, 케일들이 왜 저렇게 됐죠?
오!
저희가 추정하는 이유는 저희가 시비, 추비를 했었는데 아라리를, 그러니까 알비료를 갖다가 여기 각각 구멍에다가 조금씩 줬었어요. 근데 군홍형이 한 주먹씩 줬대요. 한 주먹씩. 가까이에서 보시면 더욱 더 마음이 아픈데요. 이렇게 케일들이 완전히 고사하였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 문제 원인을 좀 따로 분석을 해봤는데요. 어, 식물의 필수 영양소들이 있습니다. 꼭 살아가기 위해서 필요한 영양소들이 있는데 질소가 그 중에 가장 중요한 영양소 중에 하나고요. 이러한 필수 영양소가 부족해도 문제가 생기고 너무 과다해도 또 문제가 생깁니다. 이 경우 같은 경우는 이제 질소가 과다해서 생긴 문제인데, 질소는 이제 식물의 생장 자체에 영향을 미치거든요. 이 위로 계속 올라가는 그 자체에 영향을 미치는데, 이게 과다하면은 어, 너무 많이 웃자라게 돼서 이제 줄기를 약하게 해서 뭐 쓰러지거나 하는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여기 보시면 이 질소 과다로 인해서 잎이 타는 증상이 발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저희 지금 영상을 보시면은 잎이 이렇게 검게 약간 갈색으로 타서 죽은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아무래도 어, 질소 과다로 인해서 어, 발생한 문제라고 좀 확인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쪽은 당근 구역인데요. 지난번에 제초제 처리를 해줬음에도 불구하고 잡초들이 많이 올라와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당근도 꽤나 많이 자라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 자랐나 한번 봐볼까요? 차, 차차, 잡고 이렇게 한 번에 허이! 속에서 물렀어요. 장마가 와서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이럴 수가. 다행히도 이랑의 맨 윗부분에 있는 애들은 비교적 배수가 원활해서 그런지 방금 전에 뽑은 애처럼 문제가 심각해 보이진 않습니다. 그치만 네, 빨리 수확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추가적으로 아름다운 꽃을 보여주는 해바라기, 해바라기들은 이미 이렇게 다 지고 열매가 맺히고 있는 것을, 아이고, 열매가 맺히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저희가 드디어 오늘의 할당량을 끝냈는데요. 분홍형이 농땅, 농땅 글땅에 살충제를, 살충제를 치고 제가 이제 케일이랑 깻잎을 정리를 했는데 딱, 딱 약을 치자마자 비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일단 뭐 비가 올 거는 알고 있긴 했는데 그래도 아예 안 치는 것보다는 낫지 않을까 싶어서
아무래도 계속 비가 계속될 것 같아서 그냥 조금 맑을 때라도 약을 쳐놓는 게 맞다고 판단을 해서 일단 약을 처리했는데 약효가 있었기를
있기를 바라보겠습니다.
있기를 기도해봅니다.
화이팅!
파이팅!
그러면 오늘도 하나, 둘,
셋.
아, 그래. 오늘도 자연과 함께인가? 그래.
어, 그래.
하도 오랜만이라.
하나, 둘, 셋.
아, 네. 오늘도 자연과 함께 감사합니다.
오늘도 자연과 함께 감사합니다. 안녕.
가요!